야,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
Merry
아,
아,
Merry.
Merry Christmas.
아니 올 한 해도 또 이렇게 유브이방이 잘 마무리가 됐네요.
아,
아, 그러게요. 정말.
다들 고생하셨고 우리 유브이방 가족들 하나하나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근데 형,
아 고생하셨습니다.
짐승 형 가족 아니죠?
어? 왜?
아니, 형은 처음부터 없었잖아요.
그렇지, 이제 우리 이제 우리 매니저 일 봐주니까.
그럼.
봐줘.
그럼.
뭐 언제 들어오고 그게 뭐가 중요해.
아니, 유브이 가족이지 유브이방 가족은 아니죠.
아, 꼭 뭐 배로 낳아야 뭐 새끼인가? 같이 데리고 오면은 같이 키우고 같이 하면은 새끼 아니야?
그래도 저는 2년 가까이 다 했고 처음부터 했잖아요. 형은 이제 들어왔잖아요.
잘못됐네.
아니, 늦게 들어왔어도 이제 우리 매니저 일을 이제 보는 거니까.
그래? 가족으로 지내면 되지.
이제 앞으로 20년 보면 되잖여.
그래 그래. 성탄절이고 또 기분 좋은 소식이 여기 어때에서 우리한테 좋은 또 광고도 주시고, 예.
그래요. 아, 여기 어때?
또 이제 여기 어때를 위해서 우리가 좀 예쁜 캐롤을 같이 녹음해 보려고 모인 거예요.
여기 어때?
그래서
아, 여기 어때? 대박이지. 유브이방 여기 어때?
유브이방 여기 어때?
전 좋죠.
여기 방 있나? 유브이방 있어요. <laughs>
짐승 형 녹음하는 거예요?
너 왜 태연이도 녹음하고 한 소절씩 하면 좋을 것 같은데?
또 불만이요?
형? 아니, 형이 왜 해요?
아니 그냥 저희 우리 가족이니까
오늘 뭐 잘못 먹었나 병.
이런 거 성탄절이니까 이런 게임도 하고 좀 놀고 그러자.
나는 크리스마스니까 빨간색.
나는 녹색.
한 번도 안 해봤어.
올라오는 사람이 여기 맞는 거야.
오케이.
그리고 올라가도 당황하는 사람이 또 걸리는 거야.
아, 진짜로? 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아, 그걸. 아, 왜 이렇게 무서워해? 진짜. 그거 뭐가 무섭다고? 아이고, 빨리 또 놀라네.
그러면 이거 녹음을 해야 되는데 떼창식으로 녹음을 했으면 좋겠거든?
형이랑 나랑 둘이 하고 짐승 씨랑 태현 씨랑 같이 가서 둘둘 녹음하면 될 거야.
그렇게 녹음할까? 그래, 오케이.
올겨울 방어 어때 생굴 어때 과메기 어때 올겨울 소주 어때 사케 어때 와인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올겨울 온천 어때 펜션 어때 풀빌라 어때 올겨울 흰눈 어때 내 눈 어때 너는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
행복한 느낌으로 녹음 부탁드립니다.
저 형이랑요?
아이, 다 오늘 다 좋은 날인데 다 같이 해야지.
그래요, 그래요.
가게 가족인 게.
들어와.
가족이잖아요.
올겨울 방어 어때 생굴 어때 과메기 어때 올겨울 소주 어때 사케 어때 와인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올겨울 온천 어때 펜션 어때 풀빌라 어때 올겨울 흰눈 어때 내 눈 어때 너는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
올겨울 유세윤 어때?
뮤지 어때?
여행할 때 여기 어때? 어휴, 사이 좋네.
어땠어요?
좋았어, 좋았어.
아유, 감사합니다.
잘하네, 태현이도.
저요? 아, 감사합니다.
짜빠가 있어서.
아, 진짜 성탄절이다, 성탄절.
성탄절이다 진짜.
그러니까요.
앉아봐봐, 앉아봐봐. 아니 저기,
성탄절이요.
아니 노래 잘 나올 것 같은데?
어, 잘 나왔어.
너무 좋아요.
그래도 성탄절 첫 컨텐츠니까 좀 예쁜 썸네일을 찍었으면 좋겠는데 산타 옷이 3개가 있고 루돌프 옷이 1개가 있거든?
저는 산타 아니에요. 얼굴이 산타인데.
근데 일단 뭐 우리는 당연히 산타 해야 되고 유브이는.
그렇지.
형 루돌프 같은데.
어딜 봐도 루돌프요.
아니, 코도 빨갛고 사슴 같은 눈망울에.
그러니까 짐승이가 좀 더 빨갛긴 하네. 근데 사슴 같은 눈은 또 태현 코는 또 여기가 루돌프 같고.
어, 그렇지. 태현 씨가 어쨌든 우리는 산타를 해야 되니까 둘이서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그냥 깨끗하게 루돌프 하는 걸로.
나는 주먹이야 무조건. 슈퍼 주먹이지. 주먹만 낼 거야.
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보! 가위바위보!
아이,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
보요 이게.
가위바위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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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
보! 보!
세 번 다 동률 나오면 그냥 우리가 알아서 정해줄게.
그래. 세 번 해.
세 번이야, 세 번.
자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
아이 진짜!
되게 귀엽게. 재현아, 우리 잘 나오고 있지?
네. 좀만 딸게요.
이게
네, 됐습니다.
이게 포샷으로
자유롭게 해주시면 돼요. 이거.
올겨울 방어 어때 생굴 어때 과메기 어때 올겨울 소주 어때 사케 어때 와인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올겨울 온천 어때 펜션 어때 풀빌라 어때 올겨울 흰눈 어때 내 눈 어때 너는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여행할 때 여기 어때 올겨울 유세윤 어때?
뮤지 어때?
여행할 때
여기 어때?